자, 그리고 마지막에 생성되는 황산의 양은 6몰이다. 6몰이라고 적어놨네. 맞습니까? 자, 그렇게 해서 디귿도 맞는 얘기. 그래서 답은 5번이다. 엄청 쉽죠? 자, 계속해서 6번 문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우 낮은 농도에서 그 특정 분자 X에 대해서 지금 여기에 지금 O3하고 X라고 하는 물질이 반응해서 O2하고 OX에 관한 요렇게 해서 이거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알다시피 초기속도법이에요. 굉장히 이제 간단하게 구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기서 A와 B의 값을 고르세요. 요렇게 해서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가 여기서 봤을 때 지금 실험 1번하고 2번을 먼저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서 얼마? 2분의 1배 농도가, 그리고 여기서 여기로 농도가 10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 보시면 O3하고 X하고 둘 다 반응차수가 1차예요. 그래서 여기에 2분의 1이 들어가고 여기 10이 들어가면 속도가 5배가 돼서 나와야 돼요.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속도는 어떻게 된다? 5배가 돼서 나오게 되는 거다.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곱하기 5 하면 얘는 얼마? 7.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4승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얘도 볼게요. 자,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지금 1번, 3번을 비교해 가지고 우리가 B 값을 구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요렇게 갔을 때 1번 이제 속도가 1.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4승, 얘는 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4승, 얘 같은 경우는 몇 배? 2배가 되죠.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보셨을 때 지금 1번하고 3번 같은 경우는 O3의 농도가 똑같이 나왔어. 그럼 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 굳이 적을 필요는 없지만 한 배라고 적어 볼게요. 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내가 금방 얘기했던 것처럼 반응차수가 둘 다 1차니까 여기 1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에 2가 들어가야 두 개 곱하기 해가지고 속도가 이렇게 2배가 돼서 나옵니다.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농도가 2배가 되면 되는 거야. X 농도가. 그러면 여기 1번에서 2배가 되면 얘는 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6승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A는 7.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4승, 그 다음에 B는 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6승. 그렇게 해서 답은 몇 번이다? 5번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간단하죠. 자, 그래서 이렇게 쉬운 문제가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만점이 수두룩하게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만점을 안 받으면, 화학에서 만점이 안 나오면 그러면 이제 합격하기가 힘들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7번 문제. 이거 전이금속에서 아주 기본적인 문제다, 그죠? 그렇게 해서 얘 같은 경우에 우리가 바로 산화수 구할 수 있어요. 자, NO3 마이너스가 2개예요. 그렇게 해서 여기 음이온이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염소는 마이너스 1입니다. 그렇게 하고 NH3는 중성이죠. 이게 다 합해가지고 전체 중성이 되려고 하면 이 로듐은 플러스 3이 돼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 산화수 플러스 3이다. 자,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Cl 마이너스, 그러니까 여기 Cl2죠. 두 개죠. 그래서 요거 마이너스 2고, 그 다음에 NH3는 중성이고, 이렇게 돼버리면 코발트의 산화수는 플러스 3이 되는 거죠. 아주 간단하죠. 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지금 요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얘가 물에 녹으면 2K 플러스, 그 다음에 이제 몰리브데넘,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산소, 그 다음에 Cl, 여기 2 마이너스 이렇게 나눠지는 거예요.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잠깐만, Cl이 네 마리지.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Cl 몇 개? 전체 4개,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산소가 마이너스 2. 이렇게 돼버리면 여기 몰리브데넘 얘가 플러스 4가 되어야 이거 다 합해가지고 전체 마이너스 2가 돼서 나와요. 그래서 여기에서 몰리브데넘의 산화수는 얘가 플러스 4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나요? 이거 제 교재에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교재에서 우리가 다 명명법하고 뭐 하면서 이거 전부 다 다뤘던 애들이야. 그렇게 해서 얘 같은 경우는 우리 이제 9, 10월달 기출문제 문제집에 똑같이 있다. 그렇게 해서 얘 같은 경우는 334. 그래서 답은 2번. 아주 간단한 문제입니다. 자, 그렇게 얘기를 해줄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8번 문제. 자, PF3. 자, 우리가 요런 공식을 쓰는 거죠. 우리 수업 시간에 했던 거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3 곱하기, 자, 요거, 3 곱하기 아니지. 3 마이너스. 자, 플루오르가 한 개씩 들고 간다. 그럼 플루오르가 3마리, 제로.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단일 결합이 3개. 자, 그래서 전자쌍 3개니까 sp2 혼성합니다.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면 삼각형 틀에다가 그리면 돼요. F, F, F. 그래서 이런 식으로 평면 삼각형. 그 다음에 각도는 120도. 얘들은 쌍자 모멘트가 0이다. 자, 그리고 플루오르에도 이렇게 전자쌍을 찍어줄게요.
루이스 구조를 완벽하게 그리려고 하면 사이드 원자의 비공유 전자쌍도 여러분들이 그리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SO2. 자, 최외각 전자가 6개, 2 곱하기 2 하고 나서 2개가 남아요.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산소가 이중결합을 한다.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비공유 전자쌍 한 쌍으로 남게 됩니다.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총 3군데다, 그죠? 이것도 sp2 원소화. 그래서 황이 여기 비공유 전자쌍 하나 차지하고 산소 이중결합, 이중결합 요런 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비공유 전자쌍 빼고 분자구조 얘기하니까 이거는 구분형. 그 다음에 이제 각도는 여기 각도가 비공유 전자쌍 때문에 120도보다 작고요. 그렇게 하고 당연히 쌍자 모멘트는 0이 아니다. 그렇게 해서 얘 같은 경우는 산소 쪽으로 전자가 끌려간다. 이렇게 생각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SF6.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최외각 전자가 몇 개? 6개. 플로르가 전자 한 개씩 들고 왔는데 그런 플로르가 6마리, 제로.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단일 결합으로 6개 얘기를 해줄 수 있어요. 전자쌍이 총 6개면 얘는 D2sp3. 팔면체 틀에다가 그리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팔면체 형태에다가 그리시면 된다. 그래서 얘는 분자 구조가 팔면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그 저기 쌍자 모멘트, 그러니까 뭐 결합각부터 얘기할까요? 결합각은 90도. 그 다음에 쌍자 모멘트는 플로르가 전자를 골고루 끌고 하니까 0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서 쌍자 모멘트가 0, 이게 뭐다? 무극성이죠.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똑같이 쌍자 모멘트가 0, 여기 무극성이고, 그리고 0이 아닌 애는 우리가 극성 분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무극성은 두 가지, BF3하고 SF6. 그래서 답은 몇 번? 3번이라고 볼 수 있죠. 아주 간단하죠. 자, 그리고 요 정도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 굳이 그리지 않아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좀 쉽게 알고 있는 형태라서, 그래서 분자구조 요 정도는 뭐 우리가 수업 시간에 기본 이론 시간에 그리는 거라서, 그래서 뭐 실제 이제 시험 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그냥 바로바로 뭐 얘는 이제 극성이네, 얘는 무극성이네, 그래서 뭐 굳이 안 그리더라도 다 판단할 수 있었던 그 정도 수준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굉장히 쉬운 문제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9번 문제, 이제 가장 기본적인 양적 관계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여기서 SO2, 그 다음에 이제 O2, 그 다음에 이제 H2O, 그 다음에 H2SO4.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개수를 맞추려고 하면 저기 S 지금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H도 두 마리 있죠. 그러면 산소 개수만 맞아 떨어지면 돼요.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산소 개수가 맞아 떨어지려고 하면 여기에 2분의 1만 딱 집어넣으면 여기 산소 두 개, 요거는 이렇게 2분의 1 해가지고 산소 한 개, 한 개 해가지고 산소 4개. 딱 맞지? 자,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개수를 2분의 1로 맞춰줄 수 있는데, 요거 전체적으로 곱하기 2 하면 2SO2, O2, 2H2O, 2H2SO4. 자, 이렇게 개수를 맞춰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아이스박스로 풀면 제일 간단하죠. 자, 그래서 SO2가 6몰이다. 그 다음에 이제 O2가 5몰이다. 그 다음에 물이 7몰이다. 자, 이런 식으로 나오면 우리가 한계 반응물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뭘 다 쓸 수 있다? 얘가 6몰짜리 SO2를 다 쓸 수 있어요. 그래서 continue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6, 그렇게 하고 플러스 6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얘가 반응 다 끝나고 나면 얘는 어떻게 되냐? 0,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2, 그 다음에 여기에 1, 그 다음에 여기 6몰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만 해놔도 우리는 충분히 답을 찾을 수 있다. 자, 그러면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볼 수 있습니까? 여기가 지금 2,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1, 그 다음에 2, 2 들어가는 거죠. 개수는 이미 다 구했어요. 화학 반응식 완성할 때. 그래서 7 나오는 거 맞고요. 자, 그리고 반응 전 반응물의 총 질량은 반응 후 남는 반응물과 생성물의 총 질량과 같다. 이게 뭐예요? 질량 보존의 법칙이죠. 그래서 반응 전후 질량이 동일하다. 그렇게 해서 요거 뭐 당연히 질량 보존의 법칙은 모든 이제 화학 반응에 다 성립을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니은도 맞는 얘기. 자, 그리고 마지막에 생성되는 황산의 양은 6몰이다. 6몰이라고 적어놨네. 맞습니까? 자, 그렇게 해서 디귿도 맞는 얘기. 그래서 답은 5번이다. 엄청 쉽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얘기할 때 그런 얘기를 했었던 거예요. 그렇게 해서 화학 좀 잘 못하는 학생들도 실수만 안 하면 이거 만점 받을 수 있다는 게 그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빠른 평형이다 이런 거 나오면 이거 우리 사전평형 근사법 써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요거 같은 경우는 사전평형 근사법 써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속도상수 어떻게 이제 볼 거냐 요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느린 단계가 속도 결정 단계라서 진짜 속도식은 V는 K2에 I 마이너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HOCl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메커니즘의 각 단계는 단일 단계 반응이라서 화학 반응식을 바로 속도식으로 써도 되죠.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실제 속도식은 이건데, 그런데 이제 우리 여기에 HOCl이라고 하는 요 놈이 중간체라서 얘가 속도식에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HOCl에 대한 요거를 이제 우리가 대체하기 위해 가지고 어떻게 하면 되냐. 얘 같은 경우는 첫 번째가 빠른 평형이다. 그렇기 때문에 평형에 도달하게 되면 정반응 속도와 역반응 속도가 똑같죠. 그렇게 해서 얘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단계에 정반응 속도 K1에 OCl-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물이 있는데, 자, 요거 액체 상태는 속도식이나 평형식에 쓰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액체나 고체는 이제 평형식이나 속도식에 안 쓰는 걸로 해서 물은 지워버리면 돼요. 자, 그렇게 해서 물 자체는 뭐 여러분들 알다시피 농도를 이제 우리가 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물은 지우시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K-1 역반응의 속도 상수 HOCl 그 다음에 OH- 이렇게 들어가죠.
자, 그래서 정반응의 속도랑 역반응의 속도가 똑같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는 HOCl에 대해서 정리를 해줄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게 K-1, K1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OH-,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OCl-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중간체 HOCl 대신에 요거를 집어넣으시면 돼. 그러면 이제 실제 속도식은 K-1, K1, 그 다음에 K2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OH- 그 다음에 이제 I- 그리고 여기에 OCl- 요런 이제 형태의 진짜 속도식이 나오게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 있는 거 보세요. OH- 분의 I- OCl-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관찰되는 속도상수 그렇게 해서 얘 같은 경우는 요게 결국은 뭐다? K-1분의 K1 곱하기 K2다. 요렇게 얘기를 해줄 수 있어요. 요걸 찾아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은 몇 번이다? 1번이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수업 시간에 그냥 예제로 푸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뭐 실제 시험 문제 수준이 아니에요. 그래서 굉장히 쉽게 출제가 된 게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